시작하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신 저희 구독자님의 실제 계좌예요. 직업이 트럭 운전이시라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를 다 하지는 못하시고 하실 수 있는 것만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사월 달에 이 정도 수익이 나셨고 오월은 오월 칠일까지 현재 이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안내 드릴게요. 현대차 영상입니다. 주말에 나온 소식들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면서 오월 셋째 주 현대차의 주가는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이와 관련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는 오월 십일 금요일에 이렇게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하락을 멈추고 상승으로 돌리려는 이런 움직임을 만들었어요. 굉장히 긍정적이고요. 전반적으로 저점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이십오만 오천 원을 넘어서 이십육만 원 넘어서 삼십만 원까지 쉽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부분은 삼십만 원에 가기 위한 명분이에요. 명분. 뭔가 확실한 이유가 있어야 삼십만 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야만 주가가 올라가도 매도세가 덜 나오면서 쉽게 삼십만 원까지 갈 수 있는데, 명분이 없다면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도 이십오만 원과 이십육만 원 사이에 엄청난 매도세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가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차가 삼십만 원까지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생각처럼 막연하게 가겠지, 이게 아니라 확실한 명분이 있어야 돼요. 그럼 앞으로 현대차 주가가 상승하려면 어떤 호재들이 나올 수 있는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월 십이일 일요일 오후에 나온 소식인데요. 수출이 지금 역대급으로 잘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전기차가 부진하기는 하지만 하이브리드 차량이 호조를 이루면서 실적도 괜찮고 여기에 따라서 외국인들의 투자가 몰리고 있어요. 우선 사월달 자동차 수출이 육십팔억 달러를 넘겼습니다. 월 수출 기록을 오 개월 만에 경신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팔십 퍼센트가 현대 기아차예요. 특히 미국과 유럽에서 하이브리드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수출액 이십이억 구천만 달러로 역대 최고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당연히 일 분기 실적도 좋았죠. 그래서 외국인들은 현대와 기아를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고요. 현재 올해 들어서만 외국인 순매수 상위 이 위에 현대차가 위치하고 있어요. 그리고 증권가에서도 계속해서 현대차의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죠. 지난 사월 말에 현대차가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그 이후에 이십팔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 그리고 키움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만 원으로, 유안타는 삼십삼만 원으로, 그리고 미래에셋은 삼십오만 원으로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대신증권에서는 하반기에도 실적이 양호하기 때문에 꾸준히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죠. 중요한 부분은 과연 언제쯤 이 전 고점 이십오만 오천 원, 이십육만 원을 넘어서 삼십만 원까지 갈 수 있을까? 이 부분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바로 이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현대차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현대차의 주가가 삼십만 원 넘어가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실적이 받쳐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분기 실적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건데요. 지금 디비금융투자에서 예상한 보고서에 따르면 이번 이 분기 현대차의 실적은 사십삼조 팔천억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사 퍼센트 늘어나는데요. 영업이익은 이에 따라서 사조 구백이십억이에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 퍼센트 정도 줄어듭니다. 하지만 중요한 부분은 이 수치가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한다는 거예요. 시장에서는 삼조 팔천억을 보고 있는데 무려 사조 구백억으로 삼천억 정도, 그러니까 약 십 퍼센트 가까이 예상치를 상회합니다. 그래서 이 분기 실적은 굉장히 잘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요. 특히 이번 일 분기에 아시는 것처럼 우리 한국 내수는 별로 안 좋았죠. 하지만 다행히도 미국 그리고 유럽에서 수요가 안정적으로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현대라는 브랜드가 이제 안정적으로 인식이 되면서 미국에서의 차량 거래가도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어요. 특히 이번 주말에 나온 실적은 전 세계의 다섯 개 글로벌 완성차들 중에서 영업이익률 일 위를 했다는 소식도 있었죠. 그만큼 현대차는 사실 실적과 관련해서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지금 중요한 부분은요, 현대차와 관련해서는 바로 주주 환원책이죠. 이번에 현대차는 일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일 분기 주당 배당금을 발표했어요. 작년까지는 천오백 원이었지만 이번에 이천 원으로 발표하면서 작년보다 오백 원이나 늘어난 분기 배당금을 발표했습니다. 이 부분 또한 굉장히 긍정적이죠. 그래서 올해 이 분기, 삼 분기까지 계속해서 이천 원의 분기 배당금이 지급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현대차는 자체적인 주주환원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유월 달에 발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현재 현대차는 십칠조 원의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주주환원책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특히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 인도법인에 대해서 아이피오를 예상하고 있는데, 인도법인이 성공적으로 아이피오를 하게 되면 현대차에게는 현금이 오조 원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오조 원을 바탕으로 해서 추가적으로도 주주환원책을 발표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현대차는 올해 이십사 년 한 해 동안에 실적 기대감 남아있고요. 그리고 주주환원책 이렇게 두 가지 큰 모멘텀이 잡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에 대해서는 올해 주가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동시에 우리가 실적도 함께 알아보면요. 작년 매출 백육십이조였죠. 올해부터는 백칠십조 원까지 달성하고요. 이십육 년에는 백팔십조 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영업이익 작년에 십오조였지만 영업이익은 다소 주춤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부분은 안정적으로 실적이 늘어난다는 점이고요. 중요한 부분, 비록 현재 영업이익은 이렇게 다소 저조할 수 있지만 이 분기 그리고 일 분기에 환율이 상승하면서 환율 효과에 의해서 이 실적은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점, 이 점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실적은 천삼백이십구 원을 기준으로 해서 계산이 된 거예요. 하지만 이거보다 현재 환율은 올라있기 때문에 실적은 이보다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현재 시장에서는 주주환원책에 대해서 큰 기대를 하고 있어요. 우선 정부에서도 얼마 전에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지만 실망스러웠죠. 그래서 정부에서는 다시 세제 혜택 그리고 배당과 관련된 세제를 다시 발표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기대감 아직 남아있고요. 현대차가 자체적으로 발표할 유월 달에 나오죠. 이 주주환원책에 대한 기대감 남아있기 때문에 주가는 설령 조정을 받더라도 이렇게 급락하지는 않고요. 다시 구간에서 반등하면서 상승을 준비하고 유월 달에 발표할 주주환원책이 시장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그런 규모라면은 전고점 이십육만 원을 넘어서 삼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현대차 주주분들 아직까지도 기대감 많이 남아있다, 포기하시기에는 이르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 계속해서 실적은 늘어나니까 실적에 대해서도 안정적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현대차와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랄게요. 저는 현대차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